은혜를 받고 거기에 충분해지게 되어지면 넉넉하게 흘려보낼 수 있게 되어지는데, 희한하게 우리의 신앙 가운데서 이 넉넉하게 흘려보내는 게 잘 안 돼요. 그죠? 사랑하는 거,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이렇게 흘려보내야 되는데 흘러가는 데까지 가지도 못하고 나 하나 신앙생활 유지하는 데 급급한 거죠. 그러니까 내 신앙도 확신에 차 있지가 않다 보니까 누구 신경 쓸 겨를이 없어. 나도 지금 천국 갈까 지옥 갈까 급급해 죽겠는데 다른 사람 돌아볼 겨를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 자꾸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사랑하라고 말씀하신단 말이죠. 아니, 안 그래도 내 채워지지도 않고 나도 넉넉하지가 않은데 자꾸 사랑하라고 하시는 거죠. 그러면 사랑해야 되는 줄은 알겠는데 알면 알수록 내 안에 있는 게 없는데 이걸 박박 긁어서 주다 보면요, 내 안에서 이게 그 꾸정물이 나오기 시작해요. 언제까지 해야 돼요 이걸? 쟤는 되는데 쟤는 안 돼요. 쟤는 숨 쉬는 것만 봐도 어려워요. 이래가지고 누구는 되는데 누구는 안 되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일을 다 사랑할 수 있게 흘려보낼 수 있는 넉넉한 은혜를 준비해 놓으셨거든요. 그래서 우린 이 말씀이 굉장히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하나님이 율법의 계명을 압축해서 딱 하나만 이야기하라고 하면 뭐라고 이야기하셨냐면 너 마음과 뜻과 목숨과 정성을 다해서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와 같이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단 말이죠. 그럼 우린 사랑하라는 명령을 받으면 도대체 사랑하려고 하는데 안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사랑해야 된다는 마음을 먹는다는 이야기가 뭐예요? 저절로 좋아, 좋아하는 사람은 저절로 좋아하잖아요. 사랑해야 돼 이런 생각 안 해도 저절로 좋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랑해야 돼, 아우 저는 저 새끼 저거 사랑해야 돼 이런 생각을 품는다는 이야기가 벌써 사랑하긴 어려운 대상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럼 그 사랑하기 어려운 대상을 위해 그 대상에게 사랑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사람이 좋으면요 뭘 해도 좋고요, 어떤 사람이 싫으라 그러면요 뭘 해도 다 싫어요. 그래서 좋은 사람에게 뭘 해주려고 할 때는요 막 에너지가 그냥 솟아나거든요. 그냥 막 해, 어? 뭘 부탁을, 내가 좋아하는 여자애가 있는데 부탁도 안 했어. 혼자 끙끙대고 있잖아요. 그럼 막, 그럼 막 에너지가 솟아나잖아요. 막 도와주고 싶은 에너지 있잖아요. 그러면 어, 오빠가 도와줘? 오빠가, 오빠가 도와줘? 이래갖고 그냥 막 샘솟는 힘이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싫은 사람이 부탁을 하잖아요. 대놓고 부탁을 해도 들어주기가 싫어요. 그 얘기를 해서 뭐 휴지 하나만 옮겨달라 그래도 왜? 제가 하면 되잖아. 가까이 있는 사람이 왜 내가 해? 그리고 그걸 옮겨주는데도 계속 궁시렁대요. 또 언제까지 해야 되나, 막 이걸 왜 나만 해야 되나, 왜 나한테 부탁해가지고 계속 짜증이 나고 어려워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랑한다라고 하는 이 명령을 딱 들으면 일단 부담부터 생겨요. 그리고 사랑이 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어려워요. 하나님 사랑 못하겠어요. 여러분, 미움을 구한 적은 없잖아요. 사랑을 구한 적은 있어도 사랑이 항상 모자르다고, 미움은 너무 넘쳐서 문제예요. 근데 사랑은 항상 모자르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하나님 진짜 온전한 사랑이 뭔지 모르겠어요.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을 다해서 사랑하는 게 전 잘 모르겠어요. 너무 힘들어요. 어려워요 라고 이야기하는데 성경은 재밌게도 아니야, 너 사랑할 수 있는 에너지가 이미 네 안에 있어.
넌 이미 온전하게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에너지가 이미 충분히 준비되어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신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성경 본문 한번 다시 봅니다. 여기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래요. 그리고 나서 이와 동일한 원리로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적혀 있어야 맞아요. 내 마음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와 같이 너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하셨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야기해야 맞는 문맥이에요. 그런데 이와 같다고 말씀하시는데 마음과 뜻과 목숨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이와 같이 어떻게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너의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이 말은 뭐냐? 내가 나를 마음과 뜻과 목숨과 정성을 다해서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이미 에너지가 충분, 충분히 다 준비돼 있어. 사랑은 다 준비되어 있는데 문제는 그 사랑의 대상이 바뀌지 않는 게 문제인 거야. 사랑의 대상이 나에게서 누군가에게로, 나에게서 하나님에게로 넘어가기만 하면 넌 이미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는 그 원리를 너무 잘 알고 있고 이미 충분히 너 안에 준비 다 돼 있어. 딱 하나, 사랑의 대상만 바꾸면 돼. 이것만 바뀌면 이 성경에 있는 모든 원리들이 다 실행하는데 별로 큰 어려움이 없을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데 문제는 이 대상 바꾸는 게 어렵단 말이에요. 이 대상을 바꾸는 게. 근데 이 대상을 바꾸는 게 왜 어려운 줄 아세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한복판에 대부분의 시간 노출되어지는 환경 가운데선 사람이 사람을 어떻게 평가하고 사람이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 우리는 계속 봐왔거든요. 여러분, 세상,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에선요, 사랑받을 만한 게 있어야 사랑을 받아요. 그리고 인정받을 만한 게 있어야 인정을 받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없으면 무시받고 제껴지는 게 당연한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 대부분의 시간을 노출되어 살아오다 보니까 내가 만약에 이 사랑의 대상을 옮겨서 누군가를 온전히 사랑하면 누가 날 사랑하죠? 날 사랑해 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랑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 거예요. 세상을 살아가면 평가하는 기준들을 보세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 스펙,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실력, 그 다음에 외모, 이런 것들로 사람들을 평가하고 평가받아왔어요. 심지어 교회라고 말하는 공동체 안에서조차도 이런 세속적인 기준들과 가치들로 평가되고 평가를 받아왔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이 세속적인 가치 안에서 보여지는 걸로 평가, 성경 어디에 그런 걸로 우리를 평가하셨나요? 만약 그런 기준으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평가하셔서 교회에 올 수 있는 사람, 은혜 받을 수 있는 사람, 없는 사람을 구분 지으셨으면 여기 전 인류 중에 하나님께 인정받을 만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없어요. 만약에 여러분 교회에서 주님이 문 앞에 서셔가지고 통장 잔고 확인하고 집어넣으시거나 교회 앞에서 야, 너 통장 까봐. 깐다. 마이너스 나가.
헌금할 돈도 없이 어디 와서 나가 쫓아내시거나, 아니면 문 앞에 서셔가지고 외모 가지고 평가를 하셔가지고 뭐야 왜 이렇게 부었어 나가 이래갖고 막 쫓아내신다거나 이런 거 경험한 적 있으세요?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오는 데는 자격을 요구하지 않으셨어요. 벌써 이게 벌써 세상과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상반된 증거예요. 은혜를 받는데 자격을 요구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우리가 살아왔던 세상에선 그런 것들에 의하여 사람 대하는 게 달라지다 보니까 그런 걸로 평가하고 심지어 나도 그런 걸로 평가받아온 거예요. 이런 정서가 익숙해지면 어떤 생각이 드냐? 왠지 모르게 하나님도 나를 그렇게 평가하실 것 같은 거예요. 하나님도 그런 걸로 날 평가하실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우리도요, 사람들이 이렇게 평가하는 기준들 안에서 심지어 부모님에게조차도 그런 온전한, 그냥 다른 거 없이 나 존재로서 인정해주는 이런 인정을 받아본 적이 거의 없을걸요? 부모님만 해도요. 여러분, 부모님이 하는 새빨간 거짓말이 하나 있거든요. 어렸을 때 애기들한테 뭘 기대하냐고 물어보잖아요. 한결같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저는 뭐 다른 거 기대하는 거 없어요. 저는 그냥 다른 거, 진짜 다른 거 저희 자식에게 기대하는 거 없어요. 건강하게만 자랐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신단 말이죠. 오케이, 주님이 그 기도에 백 퍼센트 응답을 하셔가지고 얘가 삼십 대가 되고 사십 대가 되도록 올리 건강하게만 해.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 괜찮으세요 우리 어머니들? 괜찮으시냐고 이거. 그 나이에 맞게 뭔가 기대하는 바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여기 청년들이 대부분인데 여러분 솔직한 말로 우리가 여기 배우자 놓고 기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배우자 놓고 기도하려고 그럴 때요, 나름대로 다 기준이라는 게 있어요. 취향이라는 게 있다고요. 근데 그 기준이 성경적이냐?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배우자를 놓고 기도할 때 그 세속적인 기준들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말을 걸러서 해요. 우리 나름대로 기준이 있어요. 솔직하게 까놓고 얘기합시다. 솔직한 말로. 그래도 사람이, 우리 자매님들, 남자가 매력적으로 느껴질 때가 언제예요? 사람이 그래도 좀 속이 깊어야 되지 않습니까? 속이 좀 진중하고 사람이 속이 깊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발랑 까지거나 방방 뛰고 다니, 이렇게 날아다니면 안 되잖아요. 속이 깊어야 돼요. 그러나 너무 깊기만 하면 어떡해? 사람이 또 위트가 좀 있어야죠. 너무 진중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위트가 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사람이 또 남자가 언제 멋있어 보이냐? 자기의 일에 이렇게 뭔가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일 때 있잖아요. 전문적으로 이렇게 뭔가 딱 해놓으면 어? 뭔가 달라 보이는데 이렇게, 이렇게 좀 매력을 느끼게 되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또 자기 일에만 집중하면, 집중하면 어떻게 해? 사람이 좀 가정적이어야 돼. 나하고도 잘 놀아줘야 된다고. 정확하게 시간을 떼어서. 그쵸? 어, 그리고 또, 어, 하, 자, 뭐, 말로 하긴 좀 그렇지만 질서의 하나님께서 각각 이목구비들을 질서정연하게 배열을 좀 해주셔가지고 있어야 할 곳에 있고 없어야 할 곳에 없는, 어, 딱 그냥 해주시면 얼마나 좋아요. 예. 근데 여러분, 이런 거기다 플러스 알파 신앙까지죠.
아니, 기왕이면, 어, 기왕이면 갖다 붙이고 싶은 기준들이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걸 곧이곧대로 기도하진 못해요. 왜냐하면 속 보이는 거 알거든요, 자기도. 그래서 기도할 때 보통 어떻게 기도하냐면, 그 솔로몬의 기도라고 있어요. 솔로몬의 기도가 뭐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했더니 부와 명예를 덤으로 주셨잖아요. 음, 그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하면은 나머지의 것들을 덤으로 주실 거라고 하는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전 뭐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전 진짜 하나님 마음 꼭 합한 사람, 하나님 기뻐하신 사람이면 전 그거면 충분해요. 이렇게 기도를 하면 나머지 주실 거라는 믿음으로 기도했는데, 우리 주님은 또 그런 거에는 곧이곧대로 응답하신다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어, 주님이 너무 기뻐하시면서 어, 진짜 정말? 아, 진짜 내 마음에 합하기만 하면 돼? 야, 씨, 이래갖고 찾아가지고 찾고 찾고 찾아갖고 데리고 오셨어요. 네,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 보시는 기준 아시죠? 나 여호와는 외모를 보지 않는다. 나 여호와는 중심만 보느니라. 그래서 저쪽에서 걸어오는데 딱 보니까 벌써, 야, 정말 중심만 보셨구나. 중심도 안 좋으면 안 돼. 야, 이렇게, 이렇게 괜찮으시겠어요? 이거 쉽지 않아요. 벌써 우리가 살아온 세상과 환경 안에서 보여지는 것들로, 갖고 있는 것들로 평가받고 평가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얻기 위해서, 내가 사랑을 얻기 위해서는 그걸 갖춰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게 없는 사람은 그런 게 있는 사람만 주님이 기뻐하실 것 같고 이뻐하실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죠. 이러면 이게 진짜 큰 오해입니다. 이래서 우리 신앙생활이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런 오해들이 다 하나님께로 향해 가서 하나님도 그러니까 쓸만한 사람 좋아하시겠지. 일 잘하는 사람, 돈 많은 사람, 능력 있는 사람, 어? 잘 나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쓰시겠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진짜 큰 오해인데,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의 도움 따위를 필요로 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 전능하신 분이세요. 하나님은 누구를 쓰시고 싶으시잖아요. 그럼 거기에 필요한 능력을 그때 주시면 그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재능 많은 사람, 능력 있는 사람 골라서 쓰시는 분이 아니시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신 이유가 있다면 뭐 때문에 그러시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는 것 자체의 목적이 있으신 거예요. 일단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뭔가 헌신하고 희생해서 보탬이 되어드리겠다라는 생각만큼 하나님 나라에 방해가 되는 게 없어요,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하들 마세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은 안 하시겠지만 우리는 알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뭔가 해드려야지 라고 하는 그 일이 정말 하나님 나라에 방해가 된다는 걸 절대 잊으셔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도 하나님은 인간을 맨 마지막으로 만드셨어요. 도움이 필요 없으셨거든요. 그리고 먼저 만들어 놓으면 방해가 되거든요. 생각해 보세요. 무인 공간에 사람 하나 덜렁 만들어 놔 보세요. 허공을 공중을 떠다니고 있을 거 아니에요, 혼자서. <laughs> 언제 멈춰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럼 주님이 야 나와라, 거기 태양 만들어야 돼, 나와 이랬더니 혼자서 하려고 하는데 중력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혼자서 허우적대고 있는 그 이상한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하나님은 도움 같은 게 필요 없으셨어요. 그래서 인간을 맨 마지막으로 만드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 존재 자체가 기쁨이었어요. 살아 숨쉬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 기쁨이었고 하나님께 영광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인정받는 방법은 내가 뭘 갖춰서가 아니에요. 내가 뭘 드려서가 아니에요. 내가 엄청난 능력과 아니면 외모, 사람들이 흔히 인정할 만한 그런 걸 갖춰서가 아니에요. 그냥 살아 숨쉬던 존재 자체가 하나님께 기쁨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에덴 동산에서의 모습이었는데 이게 망가졌어요. 죄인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다른 게 아니라 그거 하나 보시고 하나님이 사랑하셨는데 그게 망가졌으면 이제 진짜 끝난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놀랍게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 범죄하기 전이나 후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대하시는 그 마음은 동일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모든 물건에는 객관적 가치라는 게 있습니다. 자, 핸드폰이 있다고 치죠. 백만 원이라고 칩시다. 이 백만 원짜리 핸드폰에는 객관적 가치, 즉 희망 소비자 가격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건요, 사람들마다 주관적으로 가치가 다시 매겨집니다. 여러분에게 이 물건이 백만 원의 가치가 있어야 이걸 백만 원 주고 사요. 아무리 매장에 백만 원이라고 걸어놨어도 나한테 백만 원짜리가 아니면 난 그 돈 주고 안 사요. 차라리 그 돈을 가지고 딴 걸 하지 이걸 안 산다고요. 그럼 가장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에게 있어 저와 여러분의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가 중요한 거예요. 죄인으로 망가졌어요. 객관적 가치가 완전히 무너졌다고요. 그런데 그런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냐? 죄인 되었을 때 너희가 깨끗하고 잘나고 멋있고 괜찮을 그때가 아니라 너희가 완전히 망가져서 객관적으로도 가치가 없어 보이는 그때에 난 너희를 어떻게 보고 있냐? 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기꺼이 내어줄 만큼의 가치가 있는 존재로 너를 보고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게 이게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이야기예요. 우리가 잘났을 때, 아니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이야기가 성경 곳곳에 다 적혀 있는데 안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 번도 그런 걸 받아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안 하던 짓을 누가 하면, 안 받아본 걸 하면 어색해요. 그래서 내가 막 사랑한다 막 이런 표현에 노출되지 않았던 사람들은요, 사랑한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막 오글거려요. 못 받겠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알게 모르게 저희 여러분 마음 안에 누구나 다 인정받고 싶은 마음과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남자는 에덴 동산에서 창조될 때부터 하나님의 권위를 입은 존재적으로 인정을 받아서 남자는 보통 인정에 목이 마르다 그래요. 여자는 태어나자마자 남자로부터 이렇게 사랑의 고백을 받았어요. 넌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그냥, 그냥 존재 자체로 사랑 고백을 들어서 사랑에 목이 마르다 그래요. 그런데 그래서 목이 말라서 이게 채워지지 않아서 채워보려고 하는데 결국은 안 채워져요. 실망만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이것이 안 믿어지고 안 받아들여지는 이유는 뭐냐? 결국, 결국 이러다가 떠날 거고 이다 내가 원하는 수준만큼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럼 누가 날 사랑해야 돼? 내가 날 사랑해야 돼. 그러니까 시대가 지날수록 점점 더 이기적이어지는 거예요. 누구한테 흘려보낼 여유가 없어요. 왜냐면 내가 날 사랑하지 않으면 누구도 날 사랑할 것 같지 않은 거죠. 그럼 오늘 이야기했던 이 본문 말씀에서 사랑하라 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무엇, 뭐, 무슨 의미냐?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고 싶으신 거냐? 선교야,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괜찮아. 놔. 너가 너를 그렇게 사랑하지 않아도 돼. 감당, 내가 너가 감당도 못할 만큼의 사랑, 너에게 쏟아낼 사랑이 이미 준비되어 있으니까 너 그거 너가 스스로 이렇게 붙들고 있지 않아도 돼. 놔. 괜찮아. 놔. 이 말인 거예요. 사랑하라. 너가 너를 붙들지 않아도 된다. 너를 향한 넉넉한 내 사랑이 준비되어 있다. 이 얘기가 사랑하라는 명령 속에 담겨있는 의미였던 거예요. 채워지지 않으면 흘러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흘려보내는 문을 열라는 이야기는 뭐예요? 흘려보내주겠다는 이야기인 거예요. 그럼 저와 여러분 안에 이 사랑하라는 명령을 들으면 이제는 여러분을 향한 사랑의 고백으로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부담스럽고 없는 거 박박 긁어서 줘야 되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 나를 향해 끊임없이 무한히 그리고 넘치는 흘려 모든 일을 다 적시고도 남을 만큼의 넉넉한 그 사랑이 이미 준비되어 있으니 열어라. 괜찮아. 이제 놔. 너 붙들고 있지 않아도 돼. 그래서 나 붙들고 있느라 욕먹을까 봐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당한, 사람들이 너한테 이야기하는 거 그냥 자기가 보나서 이야기하는 거지 진리가 아니에요. 진리가 아니라고요. 그 말에 울고 웃고 그 말에 휘둘릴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부르는, 내가 지은, 내가 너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그게 중요한데 난 너를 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그 기준으로 보지 않아. 이게 성경 곳곳에 있었던 이야기인 거예요. 딱 하나, 저와 여러분이 이게 그런 인정을 받고 싶었던 목마름이 있었고 그런 사랑을 받고 싶었던 목마름이 있었는데 한 번도 그런 걸 받아보지 않아 어색해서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에이 설마 소설이라도 그런 일이 진짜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지만 마음을 차, 채 다 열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마음 열었다가 통수 맞고 상처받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니까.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실망시키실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에게 마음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넉넉한 사랑을 흘려보내줄 그 여지와 그 마음의 틈을 좀 열어드려야 돼요. 열어드려서 그 사랑이 주, 저와 여러분 안에 넉넉히 채워졌을 때 그제서야 비로소 흘러가는 사랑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여러분 인풋이 있어요, 아웃풋이 있어요. 여러분이 믿어지지 않던, 에이 아니야, 설마 그럴 리 없어, 사람들 다 나한테 그랬는데 설마 그렇게까지 날 사랑할 리가 없어, 믿고 싶지만 믿어지지는 않는 그 이야기, 여러분 그 받아왔었던 상처와 그 어려움들 때문에 이 마음을 열지 못하고 있는 마음을, 딱딱하게 굳어진 마음을 활짝 열라는 것도 아니에요.
주님 앞에 조금만 더 열어드리면 어떻겠냐는 거예요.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그 사랑의 고백을 하실 수 있게, 난 너를 존재적으로 인정한다고 하는 그 고백을 주님이 들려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조금만 더 열고, 여러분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다 그걸 원하거든요. 나를 존재로만 봐주는, 나를 그렇게 사랑해주는 그런 사람을 바라고 원하거든요. 그 사랑이, 그 넉넉한 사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랑을 향해서 마음을 좀 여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 이후에 준비된 모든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은혜, 그 넉넉하게 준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푹 잠기시는, 완전히 잠겨버려서 조금만 짜도 그냥 흘러나오는 이런 넉넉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좀 메말라 있었던 것 같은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의 넉넉한 사랑으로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가득 채워주셔서 이제는 나를 위해서, 나만을 위한 그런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대로 내게 이미 넉넉하게 채워진 그 사랑이 흘러가도록, 세상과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해 흘러가는 그런 삶이 되어지도록 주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넉넉한 사랑 우리에게 채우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